카메라 롤 액션.
네, 안녕하십니까. 그 세일 칠십 퍼센트라고 해놓고 항상 들어가면 칠십 퍼센트 세일이 없죠. 아울렛. 저희는 대놓고 no sale <laughs> 아울렛입니다. 처음부터 비싸게 사세요. 피디 아이디어판다 일곱 번째고요. 그 이번에는, 음, 아이디어판다 첫 번째 거 빼고는 나머진 다 빅 아이디어 위주나 아니면은 저 이벤트 아이디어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엔 약간 좀 전공파, 약간 영상 위주의, 그리고 캠페인을 펼칠 때 캠페인 컨셉을 어떻게 잡는지 뭐 이런 것 위주로의 아이디어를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일곱 번째고요. 브랜드는 뭐 누구라도 상관없어요. 누구라도 상관없는데, 어, 장르는 스포츠 마케팅 장르예요. 이 그리고 이제 필름 중심입니다. 이거를 준비한 이유는 그 곧 내년에 이제 월드컵이잖아요. 그러면 이미 이때가 되면 대단히 많은 브랜드들이, 음, 특히나 매스 타겟을 갖고 있는 브랜드들은 이미 벌써 월드컵 캠페인을 준비를 많이 들어갑니다. Globally 다 들어가고 있을 거예요. 이미 어느 정도 전략이 나온 데도 있고, 뭐 촬영도 내년 초, 올 겨울 뭐 요때는 해야 이제 이 시즌에, 아, 내년은 월드컵이 겨울에 열리는구나. 일 년 남았네요. 아, 항상 여름에 했었어가지고 내년은 저기 중동에서 열리기 때문에 너무 더워서 십이월에 열립니다. 내년에는. 아무튼 이제, 이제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랬을 때, 자, 월드컵이 다가와, 어, 우리도 캠페인 해야지 했을 때 크리에이티브 컨셉을 어떻게 잡고 내 필름 아이디어는 어떻게 내는가가 아마 이런 경험을 안 해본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러스 아이디어를 사, 사세요. 어, 이 월드컵 이슈를 준비하는 브랜드들은 사실은 뭐든 다 될 수가 있어요. 국내 같은 경우도 생각을 해보면 심지어 전혀 상관없는 컵라면, 라면도 월드컵 특수 때 시즌 때 광고를 합니다. 조금 연관성이 있는 통신사 이런 데들은 이제 관람을 즐기라는 측면에서 항상 다른 나라에서 열리니까 통신사들 당연히 광고를 하고, 뭐 안 하는 브랜드, 뭐든지 하려고 그러면 다 할 수가 있죠. 컵라면도 할 수 있으니까. 당연히 이제 스포츠와 관련된 브랜드들은 적극적으로 할 거고, 스포츠와 관련이 없더라도 뭔가 엔터테인먼트나 게임 혹은 액티비티와 관련된 브랜드들도 당연히 월드컵 시즌에는 기본적으로 즐기자라는 모드이기 때문에 이제 할 거고, 또 모빌리티, 자동차 이런 데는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뭔가 약간 운동성 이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제 할 수 있고, 뭐 컵라면, 아이스크림, 뭐 뭐든지 다 가능합니다. 실제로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랬을 때 자, 월드컵 캠페인을 준비한다고 했을 때는 그냥 둘 중에 하나예요. 선수 위주로 갈 거냐, 팬 위주로 갈 거냐, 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의 선수는 직접 뛰는 선수도 있지만 소위 말하는 렌, 은퇴한 레전드, 뭐 박지성을 소환한다든지 뭐 이런 것도 가능할 거고, 히딩크 이런 식으로 코치진도 포함될 거고, 이런 이러한 쪽이 한 축일 거고요. 나머지 하나는 이걸 소비하는 축구 팬. 어, 대한민국으로 치면 사실 선수를 제외한 나머지는 그냥 다 월드컵 때 팬이 되겠죠. 그랬을 때 대부분의 브랜드들은 팬을 많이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이 가장 큰 원인은 예산이 가장 커요. 이제 선수들을 섭외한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월드컵이라는 단어를 쓴다는 것, 전부 다, 다 이런 그 스폰서십과 계약이 관계가 되기 때문에, 특히나 월드컵 때 된 비용이 너무나 엄청나기 때문에 하고 싶다면 진짜 메가 브랜드 외에는 대부분은 다 선수가 아닌 일단 팬이 월드컵을 즐기는 우리의 입장에서 많이 풀게 되죠. 뭐 텔레콤이나 이런 식으로 버젯이 큰 브랜드 같은 경우는 어, 대한민국의 이제 스타 플레이어도 한 명 쓰고, 그래서 이거 스타 플레이어 위주의 광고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즐기는 우리들 팬들로도 만들고, 이렇게 다양하게 벌려가는 방법도 있고요. 저희는 일단은 팬을 중심으로 생각해서 펼쳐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일단 했습니다. 그랬을 때 유리한 점, 그리고 수많은 브랜드들이 왜 팬으로 항상 월드컵 캠페인을 풀어나가는가 하면은 팬이 갖고 있는 다양한 속성들 때문이죠. 월드컵이 됐을 때 팬의 열정, life, fun, activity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우리의 소재가 될 수 있고, 한마디로 팬을 통해서 못 만들 소재가 없다라는 거고, 또 팬이 갖고 있는 이런 속성들이 웬만한 소비자 비투씨 브랜드의 경우 모두가 다 그대로 연결이 되죠. 젊은 브랜드건 뭐 전통적인 브랜드건, 전통적인 브랜드는 이 기회에 좀 더 젊은 이미지를 획득하고 싶을 거고, 신생 브랜드는 이거에 어울려서 우리가 진짜 힙한 브랜드야가 될 수 있는 거고, 결국은 브랜드 가치가 지향하는 것들이 올림픽이 주는 것들과 굉장히 맞물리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팬의 어떤 정체성, 팬이 갖고 있는 가치를 우리 브랜드 캠페인으로 이전을 많이 하려고 하는 전략을 많이 쓰게 되겠죠. 상식적으로. 결국은 어, 월드컵 때마다 소수의 어떤 전통적인 스포츠 전문 메이커가 아니라면, 그리고 이제 그 전문 메이커도 이제 캠페인이 나눠지겠죠. 되게 기능성 제품 뭐 이런 것들은 선수들 위주로 풀어갈 거고, 그런 게 아닌 이런 이벤트성, 같이 즐기자라는 가치로 갈 때는 어, 아마 팬들로 많이 풀 겁니다. 나이키를 생각해보면 제일 쉽죠. 전문적인 유명 스타 플레이어를 통해서 이제 풀어가는 라인이 있고, 반면에 이제 팬들, 아마추어들, 이것들을 즐기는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로 풀어가는 라인이 있다시피 뭐 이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궁극적으로 진짜 모든 브랜드가 갖고 싶어하는 건 결국은 팬일 겁니다. 왜냐하면 선수들도 사실은 팬이거든요. 선수들도 누구나 아기 때는 자기가 어릴 때 뭐 타이거 우즈라고 자기가 좋아하던 선수가 없었겠어요. 혹은 지금의 새로운 골프 플레이어들도 어릴 때 걸음마 할 때 눈에 뜰 때 자기가 좋아하는 선수가 있었겠죠. 누구나 다 기본적으로 스포츠와 관련된 사람은 팬을 벗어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팬이 진정한 큰 가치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찾아보면 모두가 다 팬 얘기를 합니다. 팬으로 갖고 많이 풀어요. 그렇기 때문에 새롭거나 눈에 걸리거나 이러기가 되게 쉽지 않은 거고, 감동까지 가는 건 더더욱 어렵죠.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린 잘하니까. 자, 그러려면 이거 갖고 풀려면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팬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이 크리에이티브에 담고자 하는 인사이트나 해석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필요해요. 안 그러면 그냥 표면적인 광고가 되는 거예요. 왜 막 뭔지 모르겠는데 괜히 막 박수치고 있고, 괜히 막 빵빠레 흔들고 있고, 괜히 맥주 부딪히면 캬 마시고, 이게 팬인가? 했을 때 진짜 팬이라면 공감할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냥 표면적인 거지. 표면적으로 그냥 이런 모습인 것 같아를 보여줬을 때 그거에 진짜 감정이입을 해서 그래 이게 나야, 이게 우리 팬이야 라고 한 동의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근데 불행하게도 많은 광고들이 이제 그렇게 가는 경우가 많고, 소수의 반복적으로 말하지만 언더아머라든지 나이키라든지 이런 진짜 팬을 연구하는 브랜드들은 그런 식의 광고를 하지 않죠. 왜냐하면 파고드니까, 진짜 팬이란 뭔지를 고민하니까. 저희는 약간 그런 광고가 멋있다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팬에 대한 해석이나 인사이트는 반드시 필요하다. 이번 캠페인에서 우리는 팬이란 무엇이라고 정의할 것인가, 팬의 어떤 모습을 가지고 우리는 캠페인을 만들어 갈 것인가를 반드시 발굴해내야 합니다. 그랬을 때 저희가 찾은 거가 하나가 있어요. 그것들을 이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월드컵 기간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수마다의 저마다의 위치에 있을 텐데 그 모든 로케이션 중에 가장 뜨거운 공간, 뜨거운 자리가 어딜까? 또 월드컵 기간 동안에 가장 열정적인 자리는 어딜까? 네, 몸은 앉아있지만 마음은 미친 듯이 뛰고 있는 자리는 어딜까? 네, 그렇죠. 이쯤이면 눈치채겠지만 이 팬의 자리는 어디일까요? 자, 이 질문 자체가 새로울 수 있는데 팬의 자리는 어디일까? 어, 팬의 자리는 뭐 그냥 구경하고 있는 내 자리거나 관람석이거나 뭐 이런 데가 팬의 자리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일 차원적인 이런 거고, 좀 더 고민을 해보면 팬의 자리는 벤치다. 실제로 물리적으로는 벤치에 앉아있지 않죠. 하지만 팬의 습성을 생각을 해보면 벤치에 앉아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건 뒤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할게요. 그 팬들이, 특히 축구 팬들이, 스포츠 팬들은 대부분 그렇지만 이게 또 스터디를 하다 보면 축구 팬, 야구 팬, 미식 축구 팬, 농구 팬, 팬의 그 기질이나 문화가 달라요. 단적으로 예를 들면 야구는 팬들이 중, 팬들이 경기를 직관할 때 보면서 뭘 먹죠. 맥주도 마시고. 축구 팬들은 안 먹어요. 축구 팬들은 구십 분 동안 선수들이랑 같이 뛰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야구를 좋아하는데 <laughs> 야구 볼 때는 치킨 먹고 이렇게 보는데 축구 보러 가서는 그러면 그 사람은 축구 팬이 아니에요. 축구 팬은 진짜 제십이 번째 선수예요. 시작하기 전부터 서 있고 구십 분 내내 앉아있지는 않습니다. 같이 뛰고 뛰고 나면 온몸이 다 땀에 젖어 있고 아마 체중도 줄걸요. 목이 쉬고. 이건 이제 국내에서도 월드컵 때만 보는 이제 우리 같은 레벨 말고 진짜 K리그 다 찾아다니는 그런 팬들의 진짜 팬의 경우인 거고, 유럽이나 해외로 가면 이제 대다수가 다 그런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이제 그런 팬들인 거죠. 그랬을 때 팬들이 있는 장소는 절대 관중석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 이유는 축구 팬들은 공연을 보는 관람객이 아니기 때문이죠. 와, 저 플레이 멋있어. 감상. 아니에요. 지면 내가 지는 거고, 이기면 내가 이기는 거고, 다치면 내가 다치는 겁니다. 결국은 축구 팬들은 플레이어예요. 절대 관람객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팬들에 있는 자리는 벤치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모든 팬들은 결국 벤치 플레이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플레이어는 둘로 나뉘죠. 기본적으로는 시합이 벌어지면 그라운드에서 뛰는, 지금 뛰고 있는 플레이어고, 교체 선수이고 언제든 같이 뛸 수 있는 벤치 플레이어가 이제 있는 거죠. 이때 벤치 플레이어가 여기에 과연 참여 안 하고 딴 생각을 하거나 딴 짓을 하고 있어요? 전혀 아니지. 같이 뛰고 있는 거잖아요. 열한 명의 몸만 여기 있을 뿐 영혼은 다 여기 있는 거겠죠. 같이 지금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팬들도 똑같은 것 같아요. 팬들도 위치만 저기 객석에 이렇게 앉아있을 뿐인 거고 팬들의 영혼은 그라운드에 같이 뛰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팬들은 다 벤치 플레이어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캠페인을 펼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캠페인 컨셉은 We all are bench player. 우리는 모두, 축구를 사랑하는 팬들은 모두 실제로 벤치 플레이어다라는 캠페인을 펼쳐나갔으면 좋겠다. 이게 이제 제안 드리는, 어, 캠페인 컨셉입니다.
그러면 이제 뭐 이걸 가지고 다양하게 펼쳐나갈 수 있을 거예요. 더군다나 이 보면 벤치라는 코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비티엘적으로나 옥외나 뭐 디지털상이나 이 벤치라는 이미지를 갖고도 장난을 칠 수가 있는데, 일단 말했다시피 저희가 그 아이디어 판다에서 big idea 위주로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조금 클래식하게 이번 거는 필름 위주로 한번 음, 팔아보려고 합니다. 커머셜 필름을 이제 또 고민을 이제 해보겠어요. 자, 위오라 벤치 플레이어라는 컨셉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영상이 필요하겠죠? 영상은 그럼 어떻게 고민을 해야 되나? 제일 이제 답답한 게, 그래, 그냥 뭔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벤치 플레이어가 주, 계속 중언부언 중언부언 되는 그런 카피를 쓰고 그냥 그렇게 떠드는 광고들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지루하고 어, 감정이 와닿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그것 또한 공감대가 없이 그냥 계속 떠드니까 이런 거야 이런 거야 자꾸 떠드는데 잔소리같이 들릴 수 있단 말이죠. 결국은 이 안에서도 또 다른 필름에 적합한 필름에 쓰고 싶은 아이디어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랬을 때 어, 자, 좋아. 모든 팬들은 벤치 플레이어야. 그럼 이거를 더군다나 광고는 초수 제한이 있죠. 그리고 월드컵 시즌 되면은 광고비가 올라가요. 매체비가 올라갑니다. 상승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주어진 버젯 안에서 당연히 초수가 더 짧거나 아니면 길어지면 쓸 수 있는 횟수가 적어지거나 뭐 이런 것들을 고민하게 되겠죠. 어쨌든 제약은 있다. 그랬을 때 이 안에 어떻게 심플하게 공감대를 전달할 수 있을까 했을 때, 이런 고민을 했을 때 저희는 이런 걸 찾았어요. 어, 저희가 발견했지만 이거는 왜 아직까지 쓴 사람이 없지? 약간 놀랬어요. 진짜 없, 없는 것 같아. 이걸 왜 아무도 못 찾았지? 이거예요. 축구 팬들이 응원할 때 선수의 옷을 입습니다. 너무 당연해서 생각을 못했지만 이게 많은 것들을 말해주는 것 같아요. 왜 팬들은 팬의 옷을 안 입고 선수의 옷을 입지? 선수니까. 당연하잖아요. 팬들은 싸우러 가는 거니까 선수의 옷을 입고 가는 거예요. 무장을 하고. 그건 되게 왜 이걸 아무도 발견하고 써먹지 않았을까 싶은 되게 재밌는 인사이트라고 생각을 하고 공감되는 인사이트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팬들이 뭐 다양한 야구 팬, 축구 팬들이 유니폼을 일상생활 할 때 어딘가에 보관을 해두겠죠. 고이. 그걸 꺼내고 오는 경기가 있는 날 꺼내서 입고 혹은 챙겨가서 입을 때 그 마음가짐은 진짜 선수랑 비슷할 거예요. 그걸 이 유니폼이 대변해 줄 수 있는 것 같다. 인사이트로 풀면은 훌륭하게 필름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일단 매니페스토, 매니페스토 필름을 만들어 봤어요. 영상 하나하나는 좀 나중 작업이라 생각하고 카피 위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이 그림은 어, 틀렸어요. 잘못된 그림이라서 이거는 일단 무시하시면 되고 카피 위주로 이제 봐주시면 됩니다. 카피는 이렇게 뜰 거고 그림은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세상 모든 축구 팬들은 팬의 옷을 입지 않는다. 선수의 옷을 입는다. 이런 나레이션이 이제 멋진 목소리로 깔릴 겁니다. 축구팬 하나하나는 관람객이 아닌 경기를 함께 뛰는 플레이어니까. 팬들이 있는 곳이라면 그곳이, 그곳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자리, 그라운드의 벤치가 된다. 우리는 모두 벤치 플레이어다. 그리고 이제 브랜드 로고가 붙을 수 있겠죠. 그리고 브랜드가 뭐가 붙냐에 따라서 이 관련성에 따라서 뭐 브릿지 카피라든지 뭔가 들어갈 수 있고요. 어쨌든 하려고 하는 건 이겁니다. 이런 류의 카피나 광고를 기본적으로 매니페스토라고 해요. 이 이유는 하나의 이번 시즌 동안 캠페인을 펼칠 때 우리는 이런 캠페인을 할 거야 라고 선언하거나, 자, 우리는 왜 이런 캠페인을 하려고 하는지를 담고 있는 걸 보통 매니페스토라고 하죠. 여기에 이 브랜드가 있을 때 이 월드컵 때 우리가 뭘 하려고 하는지, 왜 이걸 하는지가 이 안에 나타나는 거죠. 이 그림이 틀렸다고 하는 이유는 다 너무 high high, 그러니까 약간 up, up, up 돼 있는 그림들만 있어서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될 수는 없고 굉장히 차분하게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세상 모든 축구 팬들은 팬의 옷을 입지 않는다 그러면 아마 새벽 같은 느낌, 막 동틀 때, 그 아세요? 축구 팬들 되게 부지런해요. 그 응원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새벽같이 일어나요. 경건하게 컨디션 조절도 합니다. 경건하게 그걸 꺼내서 막 이렇게 아직 해도 뜨기 전에, 이제 십이월 월드컵이니까 해가 늦게 뜨겠죠. 깜깜할 때 이걸 챙겨서 나가는 그 약간 고요한 가운데 긴장된 그 팬들의 모습. 그리고 어딘가에 도착하거나 집에서 이 옷을 입을 때 그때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반드시 이기리라 뭐 이런 거겠죠. 말 없이도 이제 그런 느낌이 올 거고. 그리고 요때 좀 친절하게 축구팬 하나하나는 관람객이 아니라 함께 뛰는 플레이어니까 하면은 이제 그 관중석에 있는, 여기서 우리 팀이 안 될 때 막 이런 왁 뭐 이런 거, 잘 될 때 기뻐하는 이런 하나, 경기와 하나가 된 모습들이 보여져 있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가장 고조시킨 어떤 감정 컷이 이제 들어가겠죠. 그러면서 우리는 모두 벤치 플레이 이렇게 마무리되는. 이거는 다 약간 후반부 쪽에 들어갈 그림들이라서 이 앞쪽이 훨씬 중요한 것 같은데 이제 그 그림이 빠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매니페스토고, 어, 이걸 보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 브랜드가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정, 전달이 되죠. 근데 이제 크리에이터 입장에서 막상 광고가 만들어서 집행된다고 했을 때는 이거보다는 더 멋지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똑같은 아이디어 팁이지만 아예 그냥 유니폼 편해서 유니폼만으로 한 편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훨씬 더 멋진 광고가 나올 것 같은데, 그림은 이 매니페스토처럼 카피가 많지 않고 다 그림으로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유니폼을 꺼내서 입는 팬들의 그, 그 감정이 느껴지는 컷들이 계속 이제 보여지겠지. 이 지역에 사는 어떤 팬, 이 나라의 어떤 팬, 이 나라의 꼬맹이 팬, 저 나라의 막 칠십 년, 팔십 년 된 할아버지 팬. 월드컵이라는 게 워낙 오래됐으니까. 그 모습들을 그냥 찬찬히 그림으로 이제 따라가듯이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느낌적으로는 옛날 PmG에서 Thank You Mom 캠페인을 했을 때 이냐리투 감독을 써가지고 되게 감동적인 엄마들, 이 올림픽 경기 동안에 엄마들만 이렇게 만든 게 있어요. 찾아보시면 약간 그런 느낌으로 되게 그 특유의 감정을 오히려 끌어가는 그런 잔잔한 영상으로 가다가 마지막에 딱 경기가 시작되는 그 경기장에 모이는 사람들의 그 서치라이트 탕 켜주고 경기 직전에 팬들이 이제 긴장된 모습을 손 주먹을 쫙 치겠죠. 경기 시작 직전. 그때 이 옷을 클로즈업 해주면서 팬들은 모두 선수의 옷을 입는다. We are all bench player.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그림을 덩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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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는 것보다는 유니폼을 따라 굉장히 좁고 깊게 따라갈 때 훨씬 더 감정 몰입도 되고 팬 하나하나의 이런 것들을 잘 집어내서 영상적으로 나중에 아웃풋 아웃풋으로 봤을 때는 훨씬 멋있는 광고가 나오지 않을까. 뭐 아무튼 그렇고요. 자, 그러면 이제 동일한 컨셉, 벤치, 우리는 벤치 플레이어들을 가지고 글로벌 버전을 좀 만들어 봤어요. 이 글로벌 버전을 만든 이유는 만들고 싶어서 만든 게 아니라 그 좀 한국은 약간 그러잖아요. 맨, 그, 내, 그냥 월드컵 때만 팬인 팬들이 많아요. 유럽은 아니에요. 유럽은 솔직히 말하면 직장보다도 축구가 중요하고, 아, 진짜 가족보다도 중요하다고 말할 정도, 진짜 내 목숨보다도. 심지어 유럽도 아니고 남미도 이제 그런데 남미 쪽에서 인상 깊었던 거는 한 캠페인이 있었는데 그 심장을 기증하는 그런 캠페인을 한 적이 있었어요. 멕시코였나? 뭐 이럴 거예요. 멕시코 아니면 브라질 약간 이런 쪽이었는데 그때 캠페인을 어떻게 했냐면 그쪽은 이제 지역마다 내가 그 축구팀이 A급이건 B급이건 잘하건 못하건 간에 그냥 내가 태어난 순간부터 내 숙명처럼 나와 공동체 같이 있는 그런 축구팀들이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내가 이 A라는 팀의 축구팬이야. 나 죽어. 죽을 병 걸렸어. 내가 심장 이식을 해줄게. 내 심장 이식을 그럼 누구한테 줄 거냐면 나를 이어서 이 축구팬의 팬이 된다면 내 심장 이식을 해주겠다라는 캠페인을 실제로 했어요. 그래서 뭐 블러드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팬의 심장은 이어진다 뭐 이런 거였어요. 이 정도예요. 이들이 생각하는 축구라는 거는. 그래서 한국의 아이디어가 globally 가면 안 맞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한국은 그냥 마시고 놀고 이런 게 이제 수가 많기 때문에 진짜 훌- 팬들도 있지만 그들이 약간 페스티벌로 생각하는 팬들이 많기 때문에 안 맞는 경우가 있는데 유럽에서 그런 거 극혐합니다. 페스티벌로 인식하는 거 약간 달라요. 그래서 벤치 플레이어라는 것들을 이제 글로벌 버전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 했을 때도 역시나 좀 약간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다 해가지고 약간 튜닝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 국내에는 이렇게 부르는 경우를 잘 못 봤는데 해외에서는 워낙 축구 문화가 이렇게 깊고 거의 뭐 모두가 다 전문가 수준이니까 팬들이 홈팀의 벤치랑 어웨이팀 벤치가 이렇게 경기가 벌리면 이쪽 사이드 이쪽 사이드가 있잖아요. 이쪽 사이드에 벤치 하나, 이쪽 사이드에 벤치 하나. 그럼 만약에 여기가 홈팀이고 이쪽이 어웨이가 있는 팀이라고 하면 용어가 달라요. 우리는 그냥 벤치 벤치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외국은 명확하게 다르고 이게 모든 팬들이 이걸 인지하고 있어서 우리는 모두 벤치 플레이어다 그러면 이 벤치야? 이 벤치야? <laughs> 약간 그런 생각을 할 수- 여지가 있어요. 홈팀 벤치는 퍼스트 벤치라고 하고 원정팀 벤치는 세컨 벤치라고 해요. 우리 경기장에서 하면은 우리 팀이 이제 퍼스트 벤치에 앉는 거고 우리가 원정을 가면 저쪽에 이제 세컨 벤치에 앉게 되는 거죠. 근데 월드컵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홈팀이 있고 어웨이가 있고 뭐 이러니까. 그랬을 때 어 그러면 이거 재밌네. 그냥 우리는 모두 벤치 플레이어다고 할 수 있지만 약간 제삼의 용어를 만들 수 있겠다. 그럼 축구 팬의 자리는 뭐야? 퍼스트 벤치야? 세컨 벤치야? 서드 벤치. 이건 사실 없는 말이에요. 그냥 거기도 아직까지는 그냥 여기는 벤치라고 부르지 않죠. 관객석이지, 관람석. 그런데 우리는 캠페인이 여기 또한 벤치라는 게 우리가 해석한 캠페인의 그 핵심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기는 서드 벤치라고 부르자. 퍼스트 벤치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죠. 경기장에는 세 개의 벤치가 있어. First bench, second bench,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서드 벤치. 이렇게 광고를 풀어나갈 수 있겠다. 글로벌용으로. 국내용으로는 오히려 안 맞을 것 같아요. First bench, second bench도 잘, 잘 모르니까 설명할 게 많아지니까. 이걸로 한번 콘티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 한쪽에 그 벤치가 보이겠죠. 그때 카피가 뜹니다. 홈팀의 벤치, 퍼스트 벤치. 다른 쪽 원정팀의 벤치, 세컨 벤치. 뭐 분위기도 약간 다르게 보일 수 있겠죠. 원정팀이 좀 더 긴장된 느낌으로 연출이 좀 보여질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나 세상에는 또 하나의 벤치, 제삼의 벤치가 있다. 어? 그게 뭐지? 그곳은 퍼스트 벤치보다 뜨겁고 세컨 벤치보다 더 도전적인 자리. 쉬지 않고 경기에 힘을 불어넣으며 온몸으로 선수들과 함께 플레이하는 자리. 이런 감정으로 플레이를 하죠. 가장 먼저 경기가 시작되고 실제로 선수들보다 팬이 훨씬 먼저 움직이고 훨씬 먼저 도착을 합니다. 가장 늦게까지 경기가 끝나지 않는, 선수들 다 버스 타고 떠난 뒤에도 그들은 남아있죠. 축구 팬들의 자리. 경기장 밖에도 어디나 다 경기에 못 간 사람들은 축구 팬들의 자리. 우리는 이곳을 서드 벤치라 부른다. 네, 이 사진 한 장이 되게 많은 걸 설명해 주지 않습니까? 이거는 공연을 보는 사람의 표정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 교감이 하고자 하는 거죠. 이게 제가 생각하는 팬. We are a third bench player. 그리고 이제 브랜드 로고가 나오면 이 브랜드가 얼마나 사랑스럽겠습니까? 그리고 이 수많은 월드컵 광고들 중에 그 표면적으로 막 이런 것 사이에 이게 하나 나오면 되게 멋있겠죠. 그래서 항상 나이키 광고가 멋있는 거예요. 나이키 광고가 다른 점은 돈, 버젯, heritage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접근이 되게 멋있는 접근을 하기 때문에 멋있다고 생각을 하고, 아, 깨알같이 있었는데 여기. 오! 찾았다. 차두리 선수가 깨알같이 있습니다. <laughs> 찾기 전에 몰랐는데 그림을 찾아놓고 보다 보니까 깨알같이 차두리 선수가 있네요. 예, 멋있죠? 이 플레이어지, 이게 한 팀이지. 이게 어떻게 관람객과 팬입니까? One team이죠. 예, 이런 거고요. 그 그림토는 이거는 다 마음에 들어요. 약간 이런, 이런, 이런 게 진짜 이 컨셉에 어울리는 팬인 것 같아요. 이 컨셉에 어울리는. 그러니까 We are a bench player라는 컨셉인데 그 그림이 약간 차이가 있어요. 약간 이렇게 봤을 때 We are a bench player라는 느낌과 그냥 그림만 봤을 때, 툭툭툭 봤을 때 그것과 그 그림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봤을 때의 We are a bench player라고 했을 때의 느낌이 달라요. 이게 훨씬 기본적으로는 진정성인 것 같아요. 진정성. 훨씬 더 진짜 같은 느낌. 그래서 광고들이 극복해야 되는 거는 특유의 가짜 같은 느낌이 어, 주는 광고들이 많은데 그걸 극복하는 게 이제 많은 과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번에 팔고 싶은 것은 내년도에 월드컵 마케팅 컨셉으로 We are a bench player라는 어, 캠페인 컨셉은 어떨까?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